그렇습니다.
아, 검사 몇 년 하셨어요?
이십오 년째입니다.
어이가 없습니다. 아, 대전고검 차장님 좀 묻겠습니다.
네.
화면 좀 올려주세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오송 궁평이 지하차도 어, 참사가 일어났습니다. 열네 명의 국민이 사망했고요. <coughs> 열여섯 명이 상해 입은 사건입니다. 아, 그 청주시장을 비롯해서 어, 그 기소가 된 상태인데요. 올해 일월 십삼일 청주지검에서 불기소 어, 처분을 김영환 도지사에게 했습니다. 이 오송 참사는 중대재해처벌법상 시민재해를 인정한 첫 기소 사례인데요. 김영환에 대해서는 어, 청주지검이 올해 일월에 에, 불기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대전고검의 항고 사건 지금 어, 수사 중에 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항고 제기를 했나요? 대전고검에서 직제기하거나 이렇게 해서 수사 중입니까? 아니면 그냥 검토 중입니까?
지금 검토 중입니다.
검토 중에 있습니까?
예,
이월에 항고했죠.
네네.
그 김영환이 누군지 화면 좀 올려주세요. 이 사람은 친윤 중에 찐윤이고요. 특히 김건희에 대해서는 굉장히 김건희에 대한 비호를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김건희에 대해서는 이제 김영환 도지사가 어떤 얘기했냐면 우리의 리스크가 아니라 축복이다. 이런 얘기까지 했거든요. 근데 이 김영환에 대해서는 오송참사 사건에서 이천이십사 년 작년 십이월 삼일 내란 직후에 그 십이, 올해 일월에 그러니까 윤석열 탄핵 선고 전에 서둘러서 봐주기 수사, 봐주기 처분을 한 것이 아닌가 이런 의혹이 있습니다. 화면 좀 올려주세요. 김영환에 대한 불기소 결정을 보면 화면이 안 올라가나요? 아, 화면 어, 좀 불기소 결정을 보시면 충북도가 지하차도의 실질적 지배 운영은 인정을 했는데 그리고 과실도 인정을 했어요. 과실이 어떤 게 있냐면 자동 진입 차단을 시설, 시설을 설치하지 않았고 집중호우가 예고됨에도 비상근무를 하지 않았고 공직자들이 지하차도 사전 통제하지 않았다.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지하차도 사전 통제하지 않은 거. 그리고 충북도가 균형 건설국 도로가, 도로과 직원들이 별다른 관리 감독을 하지 않았다. 이게 이제 주의 의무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충, 그 김영환 도지사의 변명만 받아들여가지고 무혐의를 한 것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결정적으로 저 무혐의 결정문 끝에 보시면 각 임무 담당자들이 매뉴얼에 따라서 임무를 수행했다면 그랬다면 매뉴얼만 있으면은 도지사가 그 매뉴얼대로 공직자들이 하면 되는 거지 도지사가 뭐 그것에 대해서 시행 그 저 그 매뉴얼대로 하는지 안 하는지 당시에 안 한 것이 죄가 되지 않는다 뭐 이런 취지예요. 근데 그러면 도지사가 매뉴얼만 만들어 놓으면 되는 거지 그 후에 무슨 참사가 일어나도 아무것도 안 해도 된다. 결과적으로는 결정문이 그런 취지의 결정문이에요. 그럼 도지사가 왜 있는지 모르겠거든요.
이 사건에 대해서 지난 화면 올려주세요. 오송 지하차도 참사 국정조사 때 구월 십일입니다. 존경하는 이광희 의원께서 그 노만석 대검 차장에게 이 사건 스물네 건의 도지사의 의무 위반에 대해서 지적을 했더니 노만석 차장이 항고팀에게 그 내용을 전달하겠다고 답변을 하셨습니다. 다, 이, 이, 이 내용에 대해서 대검으로부터 전달받았습니까?
뭐 딱히 전달받은 건 없습니다.
그 노만석 차장은 전달한다고 해놓고 전달도 안 했네요. 근데 이 사건은 차장님 제가 보기에는 다음 거 올려주세요. 이 혐의, 이 사건, 이게 혐의 여부에 대해서 판단을 하실 때 도지사가 예방 의무를 안 한 것에 초점을 맞추시니까 불기소 결정문이 저렇게 나오는 건데, 미호천 제방이 무너지고 지하차도의 침수 당시를 포커스를 맞추시면 직무유기가 저는 인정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실시간으로 도지사가 왜 이 지휘를 하지 않았는가, 이 부분이 직무유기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김영환 지사는 이 미호강이 범람하고 있는 전날, 그러니까 치-, 그 폭우가 막 쏟아지는 저 와중에 전날에, 저 때도 이미 재난 삼 단계였습니다. 그런데도 서울에서 기업인과 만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날 오송참사 그 시간 여덟 시부터 열 시 사이에 나가지 않고 집에서 에스엔에스를 하고 있었어요. 딴 걸로. 그리고 참사 시점에, 그 다음에 그, 아, 참사 당시에는 또 짜글이라는 맛집을 또 왔다 갔다 하기도 했고요. 그런데 여섯 시 사십 분에 집중호우 대책회의 하던 당시에 이 이미 이제 그때 미호천이 범, 범람하고 막 사고가 막 직전에 그때 지도, 지하차도 차단 지시만 해도 됐던 사안이었거든요. 그걸 하지 않은 거예요. 충북도지사가 그 당시에 호-, 회의를 할 당시에 여기에다가 포커스를 맞추시면 직무유기가 인정이 되신다. 그래서 항고팀에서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검토를 해서 직무유기로 이 김영환 도지사에 대해서는 처리를 하셔야 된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이 김영환 도지사가 이 회의 당시에 그런 조치 자체를 하지 않고 차단 조치를 하지 않고 그 자기가 뭐 했냐면 점검한다 그러면서 화면 올려주세요. 그 자기 땅이 있는 괴산댐 쪽으로 가가지고 뭘 점검한다고 괴산댐을 점검을 합니다. 그런데 참사 현장에는 다섯 시간 후에나 나타나요. 그러니까 김영환 도지사는 전반적으로 전날부터 저때까지 전체적으로 직무유기의 혐의를, 범위를 가지고 제대로 된 지휘 감독을 하지 않고 도로 차단 지시를 하지 않은 이 부분이 저는 인정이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좀 올려주세요. 이게 지금 윤석열 정부의 재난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지금 국민이 희생됐는데 국정 홍보를 위해서 저딴 사진이나 찍고 올 홍보를, 홍보물을 올렸어요. 윤석열 정부 당시에, 윤석열 정부 당시에 찐윤이라는 김영환 도지사가 오송 참사를 바라보는 시각, 그 당시에 행했던 그 직무유기가 저는 저하고 마, 맞닿아 있다. 그래서 저는 대전고검에서 이 사건을, 항고 사건을 직직이 해가지고 수사를 하셔가지고 김영환에 대해서는 기소하셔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차장님, 여기에 대해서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 수사 중인 사안이라 자세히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지금 의원님께서 말씀해 주신 그런 쟁점을 포함해서 지금 사건 전반을 면밀히 잘 살펴보고 있습니다. 계속 신중히 면밀히 잘 검토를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